참 예수님, 저는 본당 사목협의 총무를 맡고 있는 최기숙 비오입니다. 오늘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여 본당 형제 자매님 앞에서 강론하게 됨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덕산 본당 형제 자매님, 오늘은 52번째 맞이하는 평신도 주일입니다. 평신도 주일은 하느님의 자녀인 저희 신앙인들이 평신도 사도직에 대한 성찰과 결의를 다지는 날입니다. 우리 천주교회는 첫 세례자인 이성훈 베드로가 1783년 늦가을에 동지사 행렬을 따라 북경으로 떠난 것을 기념하여 1968년부터 평신도 주일을 지내고 있으며, 이는 자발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여 믿음의 싹을 키운 신앙 선조들의 열정적인 신앙을 본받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1독서에서 마카베오 형제들은 조상들로부터 전해져 온 하느님의 계명을 어기라는 박해자들의 강요에 조상들의 계명을 어기느니 차라리 죽을 각오가 되어리소 하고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우리의 순교 선조들도 마카베오 형제들처럼 하느님을 버리라는 온갖 회유와 협박에도 목숨을 바쳐 신앙을 지켜왔으며, 이는 하느님이 곧 생명의 주인이라는 확고한 믿음과 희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였습니다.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러한 희망은 오늘 루카 복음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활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두가이 사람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하느님은 죽은 이들의 하느님이 아니라 산 이들의 하느님이시다 라고 하시며 죽음 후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밝히셨고, 예수님 자신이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써 이 희망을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이요 그리스도로 믿고 선포하는 우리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희망으로 우리는 주님께서 주신 계명의 길, 곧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험난해서 지치고 비틀거리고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결코 믿음을 잃고 헤매거나 희망의 끈을 놓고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 사랑의 은총으로 저희에게 용기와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면 그분께서는 지켜주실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제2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테살로니가 신자들에게 당부하고 격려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평신도 주일을 맞이하여 교구 평협협의로부터 부탁받은 사항입니다. 첫째, 스마트폰 쉼 운동을 실천입니다. 둘째, 감사 나눔 운동 실천입니다. 셋째, 교구청 신축의 자율적 동참입니다. 이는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생활 속의 실천 운동을 우리 교구만이 솔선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본당에서도 교구청 신축 관련 11월 16일 교구 내 전 본당 회장단의 계획 설명회에 참석할 예정입니다. 덕산 본당 형제자매 여러분, 저희 본당에서는 올해 사목지침으로 새로운 복음화의 삶이라는 목표 아래 여러 가지 세부 계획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으며 여러 가지 성과도 나타나고 미진한 부분은 내년에도 이어질 것입니다. 이는 우리 자신이 복음화되어야 자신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며 그래야만 말이나 혀끝이 아니라 행동으로 진실하게 사랑하자는 요한 사도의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본당에서는 올해 긴축 예산으로도 연간 계획 사업이 훌륭히 진행되고 있으며 용원 본당 신축 분담금도 여러분들의 자율 동참 속에 목표 달성이 임박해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동참에 감사드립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이 시기에 올해의 개인적인 성화 노력을 각자가 성찰하고 정리하면서 11월 18일부터 22일까지 실시하는 성령 묵상에 참여하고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여치 못하는 교우님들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간구하는 기도를 올리도록 합시다. 그래서 성령의 힘으로 성화된 삶을 통하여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하면서 새로운 복음화의 삶에 매진합시다. 2019년 11월 10일 주님의 축복을 빕니다.